Afraid. I wish I could make you stay Cause baby I love you Why you tryna break us up When I'm tryna build it up I wish I could make you stop Cause baby I love you Guess I'm gonna dance alone tonight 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맨 양성홍입니다 아이서티 N라인이 있어서 국내 출시할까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께 잠깐 보여드리려고요. 일단 헤드라이트가 3개로 되어 있네요, 3개. 헤드라이트가 4개보다는 3개가 조금 더, 어, 어, 3개라서 되게 독특해 보입니다. 와, 그리고 저 본인, 본인 라인이 이렇게 끊겨가지고 요게 요 헤드라이트 라인 따라 요렇게까지 끊겼으면 어땠을까는 하좀 아쉬움이 있는데 어 그래도 너무 이뻐요 N9 아이서티 패스트백 N9이고요 아이서티에서 이제 뒤에 트렁크가 이만큼 더 생긴 거예요 패스트백 스타일로 N9 배치가 있고 앞에는 N9 배치가 없네요 아마 이제 실제 판매될 때는 앞에 N9 배치가 들어갈 거예요 국내 아이서티 n 인에 휠하고 거의 동일한 휠을 갖고요. 리어 행 부분이 조금 더 생긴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 리어 스포일러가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네. 아이서티 엔아이티 페스트백이라고 써 있어요. 어. 빠른 패스트 빠른 빠른 등이래요 빠른 등 트렁크 손잡이는 여기에 있는 것 같고요 뒤에 아래쪽에 이렇게 F1 그 등이 예, 저기에 또 순정으로 들어가니까 되게 괜찮네요 또 그리고 뒤에 앞에 루프부터 뒤에까지 쫙 통유리로 되어 있는 듯한 예, 테슬라 모델 3처럼 그런 느낌을 또 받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실내는 기존 한국에 있는 아이소티랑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2열도, 2열은 살짝 넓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2열도 큰 차이 없을 것 같고요. 국내 아이소티 핸들이 그대로 들어왔고 시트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아이서티 하... I30 N9 아이서티 I30 패스트백이 국내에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 솔직히 아이서티보다 더잘 팔릴 것 같은데 국내에 안 나오는 게 조금 의아한 부분이에요 좀 진짜 어색하긴 합니다 약간 이이 이 쿼터뷰가 조금 어색해요 여기가 왜냐면 그냥 아이서티에서 여기를 좀 억지로 늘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얼핏 보면 뒷모습은 벤츠 c 클래스 쿠페처럼 아주 아주 잘 생겼습니다. 아주 스포티하게. 그래서 이런 모델들 국내에 다양하게 좀 라인업이 좀 출시를 해줘야 네, 우리 소비자들이 되게 좀 소비자들이 다양한 선택권에서 좀 선택을 할수 있게끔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아반떼 신형 아반떼 시승으로온 지금 이 아이서티 패스트백이 어, 굉장히 좀 조금 더 네. 이 아이서디 패스트백이 조금 더 빨리 국내 출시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발음이 생기네요. Oh, baby, I love you, yeah. Why you gon' leave when I need you the most? Wherever you go, I'll be there, you know. Don't be a stranger, don't be a ghost. Cause, baby, I love you, yeah. Guess I'm gonna dance alone tonight. I'm gonna miss your body. You know I can never get it right without you, no.